칠월 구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예수님께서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라고. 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좋아요, 기뻐요, 따르겠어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님께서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라고. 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 좋아요, 기뻐요, 따르겠어요. 랄랄랄랄랄랄랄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한 주 동안 학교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우리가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지도하시는 선생님께 지혜와 은혜를 부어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 세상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저희 어린이들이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다음 주에는 초등 여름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성경학교를 통해 즐겁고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많은 아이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도 다음 주에는 꼭 참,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무더운 여름 지치지 않고 힘찬 주가 되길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을 두 손 모아 찬양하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 두 손 모아 드렸습니다. 주께 드린 이 예물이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이게 해주시고 드린 손길 위에 축복 더하셔서 언제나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 다음 주와 다음 다음 주까지 우리는 여름 성경학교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오늘 먼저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몇 가지 퀴즈를 낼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문제, 정답을 맞추다와 정답을 마치다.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맞는 표현일까요? 정답은 정답을 마치다예요. 많은 사람이 잘못 알고 있는 맞춤법 중에 하나죠. 그럼 두 번째 문제, 그래서. 그래서라고 할 때 레, 어이일까요? 아이일까요? 정답은 그래서, 아이죠. 근데 이 문제도 초등학생이 많이 틀리는 맞춤법 가운데 하나라고 해요. 이런 맞춤법이 어렵다면 한번 그림으로 문제를 내볼까요?
태극기를 자세히 보면 일 번하고 삼 번은 틀렸죠. 이 번이 정확한 우리나라 태극기의 모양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틀릴 수밖에 없겠죠. 마찬가지로 믿음이란 무엇인가요? 믿음은 각자 생각하기에 다 다를 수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란 무엇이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말씀에 있어요. 우리 다 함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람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임을 알라. 아멘. 아브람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옛 이름이에요. 아브람은 갈대아 지역의 우르에서 아버지, 아내, 조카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우르는 우상을 섬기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고향을 떠나라 말씀하셨죠. 우르에서 가족들과 함께 생활하던 아브람은 하나님의 명령에 어떻게 반응했죠? 그래요. 아브람은 아버지 데라, 아내 사라, 조카 롯과 함께 우르를 떠나 하란이라는 곳으로 갔어요. 그런데 새로 이사한 하란에 살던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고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는 온 세상에 복이 될 것이다. 만약 너를 축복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 사람을 축복할 것이고 저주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저주할 것이다. 하나님은 가족과 함께 우르를 떠난 아브람에게 이번에는 하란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겠다고 하셨지만 아브람이 다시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는 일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나기로 했어요. 또다시 짐을 싸고 어디로 가야 할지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하기로 작정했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어요. 칠십오 세라는 나이에 살던 곳을 떠나 새로운 곳으로 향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아내인 사래와 조카 롯과 함께 하란을 떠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으로 갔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르와 하란을 떠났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정든 고향을 떠나는 건 분명히 불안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복이 되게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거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믿음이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뜻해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 이야기는 성경에 나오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믿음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필요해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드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돼요. 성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아브라함에게 어려움이 찾아왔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당장 그것을 해결할 방법을 찾으려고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의 사람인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계세요. 여러분, 믿음은 오직 누구만 의지한다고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기로 다짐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외쳐볼게요. 준비, 시작! 믿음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임을 알라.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